천풍검법 잊혀진 폭풍 청록산 절벽 끝 구름조차 쉬어가는 그곳에 잊혀진 사찰 망풍사가 위태롭고 장엄하게 서 있습니다. 수천 년의 세월을 견딘 청옥 타일은 달빛 아래 은은한 비취색 광채를 내뿜으며 신비로운 기운을 자아냅니다. 황금으로 조각된 거대한 용 기둥들은 세월의 흔적 속에서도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합니다. 오래된 비단 휘장들이 정적 속에서 흔들리며 과거의 영광을 조용히 읊조립니다. 이곳에 발을 들인 자는 전설의 주인 천풍뿐입니다. 그의 발걸음이 닿을 때마다 공간은 미세하게 진동하며 주인을 반깁니다. 주변을 맴도는 바람은 그의 옷자락 끝에 머물며 충성을 맹세합니다. 전설이 검을 잡는 순간 멈춰있던 폭풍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어둠 속에서 은빛 머리칼을 길게 늘어뜨린 전사 천풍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정교한 은색 자수가 수놓아진 짙은 검은색 호신도포는 그의 고귀한 기개를 내뿜고 있습니다. 진홍색 망토는 바람 한 점 없는 실내에서도 살아있는 생물처럼 묵직하게 일렁입니다. 만년설처럼 차가운 그의 눈빛 속에는 언제라도 터져나올 듯한 뜨거운 투지가 서려 있습니다. 그는 빈손으로 황금 기둥 사이에 서서 적들의 비열한 살기를 차분히 읽어냅니다. 흑철 문양이 새겨진 신비로운 의복은 그 어떤 공격도 허용하지 않을 강인함을 머금고 있습니다. 천풍이 한 발짝 내딛자 공기는 비명을 지르고 등불들은 푸른빛으로 요동칩니다. 검을 뽑지 않았음에도 날카로운 기운은 이미 공간을 압도합니다. 적들의 비열한 웃음소리가 들리는 순간 천풍의 손이 검자루를 향해 섬전처럼 움직입니다. 푸른 섬광이 사찰 전체를 뒤덮으며 천풍검의 날카로운 살기가 폭발하듯 터져나옵니다. 호신도포 위로 흐르는 은색 자수들이 빛을 발하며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천풍은 가볍게 내디디며 쏟아지는 수많은 화살을 오직 압도적인 기세만으로 쳐냅니다. 청옥 바닥에 울리는 발소리는 거대한 천둥의 진동처럼 적들의 심장을 압박합니다. 적들은 뒷걸음질 치지만 이미 천풍이 만든 폭풍의 사정권 안에 갇혀버렸습니다. 투명한 호신강기가 공간을 일그러뜨리며 범접할 수 없는 성역을 만듭니다. 그는 정결한 동작으로 전설적인 검법의 첫 번째 초식을 전개합니다. 천풍, 일식, 청풍일섬.
적의 우두머리가 거대한 철퇴를 휘두르자 황금용 기둥들이 격렬하게 진동합니다. 천풍은 표정 하나 변하지 않은 채 몸을 날려 적의 파괴적인 공격을 유려하게 피합니다. 공중에서 회전하는 그의 진홍색 망토는 화려한 궤적을 그리며 치명적인 춤을 춥니다. 그는 적의 힘을 역이용하여 검신의 에너지를 더욱 날카롭게 응축합니다. 부서진 청옥 타일들이 거대한 기류에 휩싸여 떠오르고 푸른 소용돌이가 형성됩니다. 단 한 번의 휘두름으로 산을 무너뜨릴 위용을 담아 검법을 전개합니다. 적은 자신의 공격이 호신강기에 막히자 공포에 휩싸여 비명을 지릅니다. 검 끝에서 쏟아지는 바람의 칼날들이 적의 무기를 순식간에 가루로 만듭니다. 천풍은 검을 높이 들어 올리며 대기를 차갑게 얼려버립니다. 천풍, 이삼식, 풍신극. 적의 수장이 암흑의 기운을 끌어모으자 천풍은 마침내 궁극의 초식을 결심합니다. 은빛 머리칼이 폭풍 속에서 은하수처럼 빛나고 전신에서는 신성한 푸른 아우라가 뿜어져 나옵니다. 호신도포의 은색 자수들은 생명력을 얻은 듯 살아 움직이며 무공을 극한까지 증폭시킵니다. 망풍사 전체가 강렬한 푸른 광채에 휩싸이며 어둠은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건축물 잔해들이 하늘 높이 솟구쳐 천풍의 의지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정렬됩니다. 이는 자연의 섭리를 어지럽히는 자를 단죄하는 신의 심판과 같습니다. 천풍의 검신은 거대한 검강으로 변해 하늘을 가리고 공간을 지배합니다. 천풍이 대지에 검을 박아넣자 우주가 멈춘 듯한 정적이 찾아옵니다. 모든 부정한 것들을 물어 돌리는 파괴적인 힘이 터져 나옵니다. 천풍, 육식, 무상풍영, 상. 폭풍이 광포하게 휩쓸고 간 자리에 다시 고요한 달빛이 내려앉아 부서진 청옥 바닥을 어루만집니다. 천풍은 묵묵히 검을 거두고 거친 싸움에도 흐트러지지 않은 호신도포의 옷자락을 가다듬습니다. 그의 뒷모습에는 승리의 기쁨보다 짊어진 전설의 무게를 견뎌내는 깊은 고독함이 배어 있습니다. 새벽 안개가 스며들어 망풍사를 다시 신비로운 베일로 덮으며 전설의 흔적을 조용히 감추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오늘 밤의 격돌을 기억하지 못하겠으나 바람만은 그의 이름을 영원히 속삭일 것입니다. 천풍은 안개 너머 산맥으로 몸을 돌려 전설의 심연 속으로 고요히 사라집니다. 잊혀진 폭풍은 그렇게 다시 잠들고 바람은 주인을 따라 다시 머나먼 여정을 떠납니다.